사용자가 금액의 구십 퍼센트를 지불하면 나머지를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경기 지역사랑 상품권입니다. 이천십구 년 발행액 삼천오백억 원에서 시작해 삼 년 만에 열 배 넘게 성장할 만큼 이재명 대표의 경기지사 시절 대표 사업이었습니다. 이 지역화폐가 그동안 부실하게 운영됐고 경기도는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방치해왔다고 감사원이 결론냈습니다. 사용자가 지역화폐를 구매하며 미리 충전한 금액으로 이뤄진 선수금을 운영 대행업체가 제멋대로 빼서 채권 투자 등에 굴려왔던 겁니다. 모두 육천억 원 이상을 굴려 벌어들인 수익은 삼 년 동안 최소 이십육억 원으로 추정됩니다. 이 업체는 종속회사의 사업 확장에 선수금 백억 원을 끌어다 쓰기도 했습니다. 경기도는 이 같은 행위를 인지했지만 충전금만 돌려받으면 된다고 보고 사실상 방치했다고 감사원은 지적했습니다. 남북교류협력사업 역시 보조금이 샌 걸로 나타났습니다. 경기도의 남북공동 방역사업 보조사업자로 선정된 한 연구소에 십이억 원 이상 보조금이 지원됐는데 절반 가까이인 오억 팔천여만 원을 연구소 사무실 월세, 관리비 등 사업 이외 용도로 사용한 겁니다. 이번 감사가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 시절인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를 대상으로 해 표적감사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는데 감사원은 통상적인 정기감사라고 밝혔습니다. 감사원은 감사 결과를 토대로 지역화폐 사업 관계자 두 명에 대해 징계를 요구하고 남북교류사업연구소 대표를 검찰에 수사 요청했습니다.